오늘은 4월 10일이고 수학 경시대회는 6월 10일에 열립니다. 수학 경시대회가 열리는 날은 오늘부터 며칠 후인지 구하려나?
며칠 후인지 구해봅시다. 일단은 지안이 이거 아니? 1월부터 12월까지. 1월은 며칠까지 있어?
저 이거 알아요. 31일 30. 아, 2월은 좀 예외. 자, 1, 2, 3, 4, 5, 6, 7, 8. 10, 11, 12.
알고 있네. 자, 이제 해보자. 4월 15일부터 6월 10일까지 한 달의 마지막 날을 기준으로 하여 나타냈습니다. 4월 15일에서 4월 30일까지는 며칠 후입니까? 4월 30일에서 5월 31일까지는 며칠 후입니까?
31일.
31일.
근데 왜 다 31, 30, 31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 왜 둘은 똑같을까요?
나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해가 1년이 365점 몇몇몇 회인데 이걸 365점 몇몇을 맞추기 위해서 월별로 아주 옛날에는 매 한 달을 30일이라고 했었대. 지안아. 30일만 12번이라고 했었대. 천체의 움직임을 이렇게까지 정확하게 관찰하기 전에는.
362일.
360일이라고 했었대. 근데 정확하게 관찰이 된 다음에는 이렇게 정해지게 된 거야. 5월 31일에서 6월 10일까지는 며칠 후일까?
10일 후.
10일 후야. 이렇게 몇 월 며칠에서 몇 월 며칠까지를 띄어서 날짜를 셀 때는 그 달의 마지막 날을 사이에 두고 며칠 후 며칠 후 며칠 후라고 세는 게 제일 쉬워.
아.
그래서 이거 며칠 후냐 다 더하면 56일 후네. 자, 여기 적고 다음 페이지에 있는 문제로 한번 연습해 봅시다.
15, 31, 10.
자, 이거를 문제를 풀려면 반드시 네가 스스로 해야 되기 때문에 4월 마지막 날이 며칠인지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30일까지 하면 19일.
10월은 31일까지 있을 텐데요. 7, 8월을 지나갔을 때는 뒤로는 짝수야.
아.
뒤로는 짝수. 7월 달까지는 홀수. 31일이.
그러면 20일.
오케이.
10일에 며칠로? 30일로 할까요?
그렇죠. 마지막 날로 해야 돼. 마지막 날로.
30일.
옳지.
그리고 25일까지는 25일. 75일 후.
그렇게 하는 거야.
선생님 짝수는?
여기 7, 8 만나기 전까지는 짝수가 작은 거, 7, 8이 만나고 나면 짝수가 큰 거. 1이 뾰족한 데서 시작하잖아. 큰 거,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잖아. 7, 8 하기 전까지는 큰 게 홀수.
큰 게 홀수, 작은 게 짝수. 짝수는 15, 30일이잖아요. 그러면 1, 2, 3, 4, 5, 6, 30일.
7월 30일? 응. 어차피 한 달 지나가는 거니까 31일, 5일 더하면 51일 후.
5월 20일에서 7월 20일까지는 며칠 후입니까?
뭘 20일에서요?
5월 20일에서 7월 20일.
두 달이 지나네요.
두 달이 지나네요.
6월 달이 30일까지 있었잖아요. 30하고 11일. 6월 마지막 날까지. 그리고 20일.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61일 후.
1월 5일에서 4월 28일까지.
같은 해?
단 2월은 28일까지 있습니다.
1월은 31일까지 있으니까 26, 28.
그렇지.
잠깐만요. 3월은 31일까지 있으니까 18.
잘하네.
46에다가 26 더하면 72. 72에다가 31 더하면 103.
그러네. 조금 다른 방식으로도 한번 해볼게. 요건 안 하고 10월 10일이면 11월 10일까지 하고 12월 11일까지 해보는 거야. 한 달 한 달. 요렇게 한 달이 며칠 후일까? 31일 후야, 지안아. 왜냐하면 그렇지.
10월이 31일.
10월 31일을 지나니까 요 1을 지나니까
아, 그러면 얘는 30.
얘는 30, 얘는 11에서 25니까 14 세면 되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 이것도 해보자. 6월 15일에서 7월 15일, 8월 15일.
6월은 30일까지 있으니까 30.
옳지.
그럼 31.
여긴 30일. 근데 8월 15일까지로 15일, 15일, 15일 맞춰가지고 했는데 5일이니까.
10을 빼줘야 되죠.
그렇지. 10은 마지막에 빼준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그럼 이거 두 개 더하고 51일.
그래, 똑같잖아. 요것도 하나만 더 해봐. 지금 그 방법으로도 한번 해봐.
6월 20일. 5월은 며칠까지 있니? 31일, 30일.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지금 그 방법을 이용해서 요일을 구해볼 거예요. 요일은 며칠마다 반복됩니까?
요일은 7일마다요.
그렇습니다. 5월 10일은 월요일입니다. 같은 해 7월 10일이 무슨 요일인지 구하려고 합니다. 요일에는 어떤 규칙이 있습니까? 며칠마다 같은 요일이 반복되는 규칙입니까?
7일이.
7일이고요. 5월 10일에서 7월 10일까지인데 여기가 월요일이라고 했으니까 며칠이 지났는지 다 센 다음에 그걸 7로 나눠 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 수가 너무 커지니까 선생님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잘 봐. 5월 31일, 6월 30일, 7월 10일 아까 배우는 것처럼 했을 때 이렇게 세어서 21일 후, 이렇게 세어서 30일 후, 이렇게 세어서 10일 후 했잖아.
네.
그러면 다 더해버리는 게 아니라 얘를 7로 나눠. 나머지 몇입니까?
0.
0. 7로 나눠.
그럼 월요일이.
그렇지, 그렇지. 얘가 월요일인 거지.
월요일.
얘는 7로 나눠.
나머지 2.
2. 7로 나눠. 나머지 3 해가지고 한꺼번에 해버려도 돼.
나머지 3.
5개만큼. 월요일에서 5개. 화, 수, 목, 금.
토.
그렇게 하는 거야. 이거 엄청 어려운 문제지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잘라가지고 하면 누구나 정확하게 할 수 있어.
나머지로 하면 쉽네요.
그렇지. 나머지로 하면 쉽지. 7월 10일은 어떤 요일인지 구하세요. 7월 10일은 5월 10일에서 지금 계산한 거로 하면 5일 후 요일과 같으므로 토요일입니다.
월요일, 와, 토요일.
천쌤 수학 프로젝트
수학 잘할 수 있어.
다음 시간에 만나요.